다음은 서울 광진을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정우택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서울 광진을 국회의원 고민정입니다. 대정부 질의를 준비하면서 국무위원들에게 질문을 한들 앵무새처럼 전 정부 탓만 읊조리게 뻔하고 비굴하리만치 대통령 리스크 감싸기 위해서 온 힘을 다 바칠 텐데 야당의 이런 질문들이 무슨 의미가 있나 자괴감이 좀 들었습니다. 하지만 검찰 수사를 앞세워 야당은 물론 의혹 보도를 하는 언론인을 고발하고 윤석열차를 그린 고등학생에 겁박을 주고 멀쩡한 젊은이들이 수없이 목숨을 잃었는데 우리는 책임이 없다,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는 윤석열 정권의 행태를 기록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법무부 장관 나와주시죠. 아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답변을 하시면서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씀을 하셔서 제가 몇 가지만 좀 묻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길게 말씀을 하셨긴 한데 결국은 문재인 정부 때 수사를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다, 뭐 이건가요?
수사에서 범죄 혐의가 드러난 사람들을 기소해서 재판 중이죠.
근데 왜 문재인 정부를 계속 거론하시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의미가 뭔가요?
거기에 관해서 현재 지금까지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 중이지만 집중적으로 수사가 2년 가까이 문재인 정부의 선발한 검사들과 그리고 70년 동안 한 번도 안 썼던 수사지휘권까지 발동하면서 무리하게 수사했다라는 점. 그러니까 충분한 수사가 상당 부분 이루어졌다는 점을 말씀드린 겁니다. 많이 했던 얘기죠.
네.
역시나 반은 맞고 또 반은 틀리네요. 그래서 제가 구체적인 사안을 좀 짚어드릴 텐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문재인 정부 때 수사가 이루어지긴 했습니다. 2020년 4월에 고발이 있었죠. 최강욱, 황희석 등에 의해서. 그리고 20년 9월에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리고 10월에 추미애 장관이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했죠. 뭐 갑자기 뜬금없이 한 건 아니고요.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수사팀으로부터 보고를 받거나 지휘감독을 하지 말고 결과만 보고받으라는 취지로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2021년 3월에 윤석열 검찰총장은 사퇴를 하죠. 이 모든 기간은 문재인 정부 시절이 맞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리만치 20년 4월에 고발이 됐는데 21년 3월에 검찰총장 사퇴할 때까지 수사가 진척이 없네요. 계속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윤석열 총장이 사퇴한 이후에 21년 7월부터 본격적인 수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기록을 안 보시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7월에 금감원 압수수색 있었죠? 없었습니까? 뭐가 계속 그렇지 않습니까? 21년 7월에 금감원 압수수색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 말씀이 아니고요. 그 전에 수사가 진행됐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질문을 그렇게 놓으시고 그렇게 말씀하실 수는 없잖아요.
제가 지금 질문 드리잖아요.
제가 답변을 드리지 않습니까?
21년 7월에 금감원 압수수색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건 제가 연도는 기억 안 나는데요. 뭐 있었을 것 같은데요.
연도도 기억하지 못하시면서 모든 게 문재인 정부 시절에 다 일어났던 거라고 그렇게 단언하십니까?
21년 문재인 정부 때 아닙니까?
맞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그 말이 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요.
윤석열 검찰총장과 아직도 이해를 못하시는군요.
예.
윤석열 검찰총장이 재임하던 시기와 윤석열 총장이 사퇴한 시기 이후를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모든 시기 다 문재인 정부 시절이죠.
예.
계속 말씀드릴게요. 21년 7월 대통령은 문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검찰총장은 윤석열은 아니었습니다. 맞죠?
말씀하십시오. 예.
맞습니까?
그걸 저한테 질문하실 일은 아닐 것 같고요. 말씀하십시오.
대답을 좀 하시라고요. 이해를 하시는지를 짚고 가는 겁니다.
예, 말씀하시면 제가 다 듣겠습니다.
이해를 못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무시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저한테 있었던 일을 저한테 확인하실 문제는 아니고요. 저하고 이렇게 가져오신 자료가 있으시면 저한테 설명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다는 취지입니다. 예.
21년 7월에 금감원 압수수색이 있어서 관련 자료가 확보가 됐습니다. 그리고 21년 10월에 도이치모터스 본사가 압수수색됐죠. 그리고 같은 해 11월에 주가 조작 선수 이정필 검거됐습니다. 그리고 21년 12월 권오수 회장 구속 기소됐습니다. 사실관계 모르시면 가서 뉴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모든 것들은 다 문재인 정부의 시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준은 윤석열이란 사람이 검찰총장으로 있었던 때와 없었던 때가 구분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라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이 팩트들에 대해서 틀린 사실이 있습니까?
위원님, 저한테 이 질문을 할 거라고 미리 말씀하신 것도 아닌데 제가 날짜를 미리 파악하고 온 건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관계를 지금 다 확인하지 못하시니까 말씀 못하시겠죠? 네네.
맞겠죠?
그러면 나중에 한번 파악해 보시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혹시나 거짓이 있으면 저도 고발하시죠.
뭐 언론 보도된 것이니까 그게 뭐 거짓이겠습니까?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21년 7월부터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지만 21년 말경부터는 대통령 선거에 본격적으로 대한민국이 돌입이 됐고 그리고 모든 수사들은 다 멈춰져 버렸습니다. 12월 이후에. 그리고 나서 22년 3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2년 4월 김건희라는 제목의 엑셀 파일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22년 9월 김건희와 증권사 직원 사이의 통화 녹취록이 보도가 됐습니다. 참 용감한 누군가는 대통령이 윤석열임에도 불구하고 영부인인 김건희에 대한 파일 그리고 녹취록 등에 대해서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그 법원에서 공개된 거 아닙니까?
그게 지금까지 확인된 겁니다. 그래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에서 증거로 제출된 것이죠. 새로 공개된 게 아니라 법원에서 증거로 제출된 것이죠. 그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잖아요.
이렇게 물리적인 시간이 21년 7월부터 기껏해야 말 정도까지밖에 없었습니다. 오랫동안 수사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사가 굉장히 부족한 게 지금 이 수사 기록으로도 확인이 됩니다. 뭐 뉴스만 봐도 다 확인이 되고요. 근데 그걸 장관께서도 모르신다니 참 충격적인데요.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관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농단 사건 당시 특검팀에서 일하셨죠?
제가 파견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업무가 뭐였습니까?
저는 삼성 사건을 주로 담당했습니다.
아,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 사건 가운데 삼성 관련된 것을 하셨다. 결과적으로 21년 대법원에서 징역 20년, 벌금 180억 확정됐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과도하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사법부의 대법원의 판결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11월 지난해였습니다. 그 전이었죠. 사실은 제가 장관님께 다른 질문을 드렸는데 장관님께서는 독직폭행을 계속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11월에 그 독직폭행, 정진웅 검사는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군요. 네, 여기에 대해서 대법원 판결 존중하십니까?
제가 공감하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당연히 존중은 합니다. 제가 그렇게 입장을 냈고요. 그래서.
네, 대법원 판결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질문 그대로를 드린 겁니다.
대법원 판결이 중요한 건인가요? 이렇게 질문하신 게 맞습니까? 대법원 판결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존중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박진 외교부 장관님 나와주십시오.
네, 외교부 장관입니다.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일본 기업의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대법원 판결 존중하십니까?
네, 존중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외교부에서 이 강제징용과 관련해서 내놓는 해법의 핵심은 뭡니까?
우선 피해자들이 요구하고 계신 사죄와 배상, 이것이 최대한 존중이 되면서 또 한일 간에 외교적으로 풀 수 있는 접점을 지금 찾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과 총리는 물론이와 윤석열 정부의 모든 사람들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 맞죠?
뭐 정부 차원에서 이 문제를 조속히 풀어서 과거를 직시하면서 미래지향적인 관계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장관님께서 피해자의 사죄와 배상 등에 대해서 최대한 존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최대한 존중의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존중되어야 할 부분 아닌가요?
당연히 존중돼야 되겠죠. 그리고 그 피해자 여러분들을 직접 저희들이 찾아가서 그 말씀을 듣고 경청을 하고 있고 또 정부에서 그와 같은 내용을 일본에도 충실하게 잘 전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길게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그리고 앞서 한동훈 장관에게 대법원 판결을 물어본 것도 마찬가지의 맥락입니다. 대법원 판결이 중요합니까? 라는 질문은 이렇게 우리 모두 여야가 실소를 금할 수 없는 정도의 질문인 겁니다. 당연한 얘기죠. 대법원 판결이 그만큼 우리나라에서는 그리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번 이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판결을 했었던 건 결국 개인 손해배상 청구권에 대해서 국가가 강제할 수 없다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존중이 아니라
네, 한일 간의 정부 간에서는 청구권 협정으로 일단락된 것이지만 개인이 또 이것을 피해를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런 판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내걸었던 그 청구권에 대해서 국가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동의하시는 거고요.
네, 개인의 청구권을 인정한 판결입니다.
그런데 앞서서 총리께서 이런 발언을 하셨어요. 한 이제 야당 의원께서 피해자 동의 없는 해법은 안 된다 라고 이제 질문을 했더니 그건 의원님 생각이고요 라고 답변하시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장관님도 동의하십니까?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피해자와 유가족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 과정에서 문제 해법에 대한 동의를 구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과의 협의가 필요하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해자 또 그리고 소송 대리인 또 관련된 단체 여러분들과도 계속 직간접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장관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총리는 또 다르게 얘기를 하시네요.
총리님께서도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총리께서 발언을 이따가 어떻게 기회가 되면 좀 정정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쟁점들이 있는데요. 몇 가지만 좀 외교부 입장을 묻겠습니다. 일단 한일협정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 소멸 여부에 대해서는 외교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65년에 있었던 한일협정.
그 청구권 협정으로 인해서 정부 대 정부 간의 관계에서는 문제는 일단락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손해배상 청구에 대해서는 소멸되지 않는다고 아까 말씀하셨고요.
네, 2018년 대법원 판결이 나온 이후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 법원에서의 판결도 한번 있었습니다. 강제징용 피해자분들께서 소를 냈지만 결국은 이제 패소를 했습니다.
네.
이런 일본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합니까? 혹은 인정할 수 없는 겁니까?
일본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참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정이냐 불인정이냐를 물었는데요.
네.
인정할 수 없는 것이어야 하는 게 맞죠?
그 일본이 나름대로 내린 판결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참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직 대법원 판례를 정확히 안 보셨군요. 대법원은 한국에서는 그 일본에서의 그 판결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거를 꼭 장관께서 참고를 하셔야겠네요.
네.
그리고 그 당시에 강제징용이 있었던 당시에는 구일본 제철이 현재는 이제 신일 철주금으로 이제 바뀌었죠. 하지만 영업재산이나 임원, 종업원 등 인적 물적 구성을 승계를 했습니다. 이 승계에 대해서도 인정을 하십니까? 외교부는?
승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와 있는 기업들 말씀이죠. 아니면 일본 관련 기업들이 승계를, 네, 일본 관련 기업들이 승계를 했습니다.
이 일본 제철을 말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구일본 제철, 그러니까 신일본 제철이 구일본 제철을 승계한 것이 맞는 거죠?
네, 기업의 연속이라는 차원에서 일단 승계했다고 봅니다.
네. 다행히도 이제 대법원에서 판례로 판결문으로 말씀이 나왔던 것과 외교부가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그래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것이 실제로도 좀 통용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달 중순에 뮌헨 안보회의에 참석하시죠? 17일 정도부터.
네, 참석할 예정입니다.
예, 그럼 일본 외무장관도 만나시겠네요?
네, 아직 뭐 확정은 안 됐습니다만은 만약에 참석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럼 강제징용 문제도 토의가 됩니까?
그래서 만나면 역시 한일 간의 현안 문제를 포함해서 그 관심 사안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겁니다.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한 교도통신 보도를 보니까요, 이런 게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반성과 사죄를 담은 과거 담화를 계승한다고 입장 표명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한국의 외교부 장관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뭐 일본의 언론 보도에 대해서 제가 개별적으로 논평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저희 기본 입장은 일본이 과거에도 여러 번 그 과거사에 대해서 사죄 반성을 하는 선언이나 또 그러한 그 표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통절한 반성과 사과라고 하는 면에서 일본이 이것을 현재 포괄적으로 계승을 해서 이것을 명시적으로 받아들이기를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여기에 있는 교도통신에서 보도하고 있는 내용처럼 직접적으로 통절한 사과와 반성을 하는 문구가 없더라도 과거의 담화를 우리 일본 정부는 계승합니다 라는 정도만 나와도 한국 정부는 오케이입니까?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김대중 오부치 선언에 나와 있는 내용이 바로 그 통절한 반성과 사과의 내용인데 그것을 포괄적으로 계승을 할 경우에 그 내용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 얘기가 되셨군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괄적으로.
한일 간의 협의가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 기존 과거에서 했었던 그 협상에 대해서, 협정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실제로 지금 일본 정부와 일본 기업이 직접적으로 피해자들에게 사과와 반성을 하지 않더라도 그 담화를 계승한다고 얘기하면 우리 정부는 포괄적으로 인정할 입장에 있다. 이겁니까?
일본 기업들은, 그 관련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그 책임 자체를 지금 인정을 안 하고 있고 또 배상에 대해서도 그것을 책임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으로서 네? 네, 판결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본 정부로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과거에 대한 사죄와 반성 표명이 있어야 되고 그 방법의 하나로서 그 이전에 했던 그 선언 내용 중에서 일본이 그러한 그 통절한 반성과 사죄 이것을 받아들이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분들 만나셨다고 하셨는데 일본 정부가 이렇게 과거 담화를 계승하는 것으로 포괄적으로 하려고 한다 물어보셨습니까?
네.
소통 많이 하신다면서요.
일본 측의 과거에 대한 진정한 반성과 사과, 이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계속 말이 헛돌고 있는데요. 진정한 반성과 사과를 직접 해야 된다는 것이고 지금 현재 교도통신에 나와 있는 거는 담화를 단순히 계승한다는 입장 표명만으로 모든 것을 포괄적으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본과 지금 협의를 하고 있고 아직 일본이 어떻게 할 것인지는 아직 결론이 안 난 상태입니다.
다릅니다. 지금 보면은요. 피해자에게 용서를 강요하고 있는 정부의 모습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피해자들에 대한 직접적인 사과와 반성, 여기에 대해서 피해자들이 당연히 수긍이 돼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배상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 대법원에서 판결했던 것처럼 일본 가해그룹이 들어와야 되는 건 맞는 것이죠. 그 작업도 지금 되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일본 측이 성의 있는 호응을 하도록 촉구를 하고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일본 측의 반성과 사죄도 기존의 그런 반성과 사죄 거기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포괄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일본 피고 기업은 참여한다는 거죠? 참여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한다는,
관련 기업이 참여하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여가 되지 않는다면 성사되지 않는 겁니다.
네, 그건 뭐 아직 결론이 안 났기 때문에 저희들이 최대한의 외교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란에 대해서 아주 짧게만 묻겠습니다. 아까도 역시 총리께서 특사 파견 필요하지 않다라고 단언하셨습니다. 단정적으로. 이란하고는 문제 정리가 다 끝나셨나 보죠?
이란이 지난번에 그 저희 외교부에서 이란 대사를 초청해서 이번 그 사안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그 이란에 있는 우리 대사가 또 이란 외무성에 또 설명을 해서 어느 정도 이란이 지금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국이 이런 관계의 개선과 문제 해결에 의지가 있다는 것도 이란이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정진석, 주호영 이런 분들께서 이란은 UAE의 적대국이 맞다 이런 발언에 대해서 이란이 뭐라고 하던가요?
뭐 이란이 얘기한 내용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일일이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장관님께서 직접 얘기하시긴 어려우시겠죠. 네, 들어가십시오.
외교에 있어서 방금 보신 것처럼 장관은 어떻게든 문제를 풀려 하는 것으로 보이고, 하지만 총리와 또 국회의원, 여당 국회의원들은 오히려 외교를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부적절하고 도움이 되지 않는 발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와 집권 여당이 손발이라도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부의 태도들을 보면 과연 한국의 정부가 맞는가, 그리고 국익을 훼손하려 드는 사람들에게는 회초리를 들고 그리고 국익을 지키려는 사람에게 함께 손을 잡아야 되는데 과연 대한민국 정부와 대통령은 어느의 위치에 있는지 참 국민을 지키는 정부가 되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고민정 의원 수고하셨습니다.